자, 이번에 가운데 부탁드릴게요. 예, 어, 예, 좋습니다. <laughs> 야, 이 프로그램에 임하는 본인의 각오와 태도를 느낄 수 있습니다. 국내를 넘어 전 세계를 사로잡은 동방신기의 리더 유노윤호 씨는 이번 두니아에서도 리더로서 큰 활약을 했다고 전해지는데요.
군대 훈련 나갔을 때보다 조금 더 짜증났어요. 네.
많이 짜증나셨네요.
그리고 네, 훈련 나가면은 그래도 후임들도 있고 조금은 편할 텐데 우리 윤호 형이 저랑 정말 정반대의 성격이에요.
예. <laughs>
윤호 형은 이제 열정과 긍정이고 저는 무열정의 부정인데 같이 있다 보니까 이제 윤호 형이 저를 많이 케어를, 네, 이런 이런 아주 아주 멋있는데, 근데 이제 저를 많이 케어를 해주셨는데 그때 이제 같이 하면서 여기서는 약간 요령 피우기보다는 그냥 정말 열정으로 다가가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고, 사실 별 기술을 쓰려면 도구가 있어야 되는데 도구 자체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나뭇가지랑 막 이런 걸로 막 해야 돼가지고 그냥 열정과 내 몸 다치는 거 말고는 사실 없었던 것 같습니다. 크게. 네.
네, 뭐 일단 저도 군필자이기 때문에 <laughs> 어 일단 딘딘이 어, 말했던 대로 어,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무엇보다 저희들은 도구도 있는 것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부분에서 제일 지식이 제일 높으신 또 돈 스파이크 형님한테도 물어보기도 하고 또 기본적인 이제 군대에서 갔다 왔던 애 기본 지식들, 뭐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 어, 등등 아름단에서 배웠던 왔던 부분들까지 지식을 통 동원해서 해볼 수 있었던 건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근데 다른 데는 사실 기본적인 도구가 있잖아요. 근데 저희들은 기본적인 도구가 없는 부분에서 스타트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처음에 다 옷들을 봐, 보셨기 때문에 그 부분도 이- 유난히 보시면 재미난 뭐 에피소드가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네.